저렴하지만 가성비 짱인 오일통 찾으세요. 그럼 요거 한번 써보세요. 가격은 한 개에 539, 두 개는 999예요. 저는 예전에 두 개 산 것 중에 한 개를 최근에 아들이 부셔버려서 이번에는 한 개만 샀어요. 아들! 자, 그럼 박스를 열어볼게요. 먼저 요 호스를 끼워줘야죠. 살짝 힘을 줘야 들어가네요. 그리고 건강에 좋은 아보카도 오일을 가득 부어줄 거예요. 용량이 470ml라 한번 부어놓으면 한동안은 쓰기 괜찮고 또 너무 오래 쓰면 산화될 수 있으니 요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자, 그럼 뚜껑을 닫고 요 레버 버튼 눌러 스프레이 한번 해볼게요. 잘 나오죠? 그리고 요 뚜껑을 열면 오일을 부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뚜껑도 살짝 눌러주면 닫히고요. 이거 완전 괜찮지 않아요?